안녕하세요. 저는 성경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신비의 말씀을 전하는 영마루입니다. 오늘은 신약 성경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한 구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럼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본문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추종하고 따라다니는 예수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은 돌아가셨다가 무덤 속에서 돌아가신 육신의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셨다가 삼일날 새벽에 거듭나셔가지고 하늘나라로 가셔버렸고, 예수님 시대 때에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예수님 시대 때에 다 죽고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예수님 시대 때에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라는 대상은 예수님 시대 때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이 세상에 죽고 아무도 없기 때문에 너희라는 대상은 오늘날 이 땅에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삼고 따라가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을 가르쳐 예수님의 제자로 비유를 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현재 이 땅에 있는 우리들을 가리켜 너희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이런 내용으로 성경이 기록이 되어 있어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현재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과 관련이 있고 해당이 되는 말씀이 되는 것이지, 예수님 시대 때에 예수님의 이 땅에 사십 일을 계시다가 하늘나라로 가셔버렸고 제자들은 이 세상에 죽고 아무도 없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너희라는 대상은 그때 그 시대 때는 제자들을 가르쳐 너희라고 말씀하신 것이 맞지만은 오늘날 현재 우리 시대 때는 너희라는 대상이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 전체를 가르쳐 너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요한복음에 보면은 어떤 말씀을 자주 하셨느냐? 나는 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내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성령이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명령만 참인 줄 알고 너희들에게 말을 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내가 하는 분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는 우리들과 똑같은 죄 있는 모양으로 태어나신 예수를 가리킨 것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들어 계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 하나님을 가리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러면은 우리에게 오늘날 일러주시는 분은 눈에 보이는 그림자가 되는 예수님이 아니시고 예수님 마음 안에 숨겨져 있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러주시기 때문에 본문에 내가라는 대상은 예수님 마음 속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을 가르쳐 내가 이렇게 기록된 겁니다. 그러면은 내가 하는 대상도 우리들이 알고 있는 마리아의 아들 되신 육신의 예수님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들어 계시는 영적인 성령 하나님을 가리킨 것이고, 너희라는 대상도 그때는 제자들이 맞지만은 오늘날 우리 시대에 이 말씀을 적용을 시키면은 너희라는 대상은 현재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을 가르쳐 너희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너희에게 하는데 내가에 관해서는 조금 전에 그림자가 되신 예수가 아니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그리스도라는 것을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러면은 내가 하는 대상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이 내가 하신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님으로 깨달아지면은 내가라는 대상은 성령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성경 말씀이 바로 내가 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분은 마리아의 아들 되신 육신의 예수님은 장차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님의 그림자 역할을 하신 것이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일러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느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그림자가 되신 육신의 예수님께서 자기 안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 하나님에 관하여 비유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눈에 보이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들어 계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을 보혜사라고 하질 않습니까? 그러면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그림자가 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유로 말씀하신 것을 우리 마음속에서 성령이 생각나게 해 주실 것이라 이걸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우리를 위하는 분은 육신의 예수님이 아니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는 분이라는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해 보면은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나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셔가지고 구유에 누워 있을 때에 광야에서 밤에 양들을 지키고 있는 목동들에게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가지고 어떤 말을 했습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가 광야에 있는 목동들에게 한 말은 광야는 이 세상을 가리킨 것이고 목동들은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을 목동들로 비유한 겁니다. 그러면 정말 이천이십여 년 전에 광야의 하늘나라에서 천사가 내려왔느냐 내려오지 않았느냐 이런 것과는 우리들과는 관계가 없는 내용입니다. 이런 정말 역사 속에 천사라는 존재가 정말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베들레헴에 나타났느냐 나타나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이런 걸 기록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자신과 우리들과의 관계를 미리 기록해 두신 것입니다. 그럼 보세요. 천사가 목동들에게 한 말은 바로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말씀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를 위하는 분이 만약에 마리아의 아들이 되는 예수가 맞다면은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되는데 마리아의 아들이 되는 예수라는 이름은 완전히 빠져버렸고 그리스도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를 위하고 우리의 주인이 되고 우리의 구속자가 되는 분은 마리아의 아들 대신 육신의 예수님이 아니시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마리아에게서 태어나가지고 강보에 쌓여가지고 구유에 누워있는 분은 정확하게 예수가 맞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우리를 위하는 분은 예수가 아니기 때문에 마리아의 아들 되는 예수라는 이름은 기록이 되지 않고 예수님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는 분이고 우리의 구주가 될 것이라, 이것이 기록된 겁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우리에게 일러주는 분에 관하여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예수님이 오신 시대 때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이 언제 이미 말씀을 통해서 깨끗해졌습니까? 제자들 아무도 말씀으로 깨끗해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그 시대 때로 깨달아 보면은 예수님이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다는 것은 성령을 받아야 내 마음 안에 들어온 사탄이 나가기 때문에 그때 깨끗해지기 때문에 이 세상에 예수님 제자 아니라 어느 누구도 오순절날 성령이 오시기 전까지는 죄에서 깨끗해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은 오순절날 성령이 오셨을 때 성령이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라고 이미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오순절날 성령이 보이지 않게 오시기 때문에 보이는 예수님과 보이지 않는 성령이 오시면은 우리 마음 안에서 일어날 일을 예수님이 미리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느니라. 예수님이 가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 중에 백이십 명이 성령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마음 안에 더러운 죄 문제를 해결받았지 않습니까? 이걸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다는 것은 너희 백이십 명은 이미 구약시대 때부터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에 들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백이십 명이 깨끗해질 것이 이걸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른다는 것은 성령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에 마리아의 아들 되신 율법의 예수님은 예수님 마음 안에 숨겨져 있는 보이지 않는 성령 하나님의 그림자 역할을 하신 분이지 예수는 우리가 믿어야 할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단어를 보겠습니다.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기록되어 있는데 너희라는 대상은 서두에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을 가르쳐 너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이 가르치는 의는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셨던 거듭나신 성령을 가리켜 의라고 합니다. 보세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너희라는 대상은 오늘날 현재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 전체를 가르쳐 너희라고 말씀하신 것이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데 나라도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은 영적인 하늘나라에 관하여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내가 깨달는 것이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고 그의 의를 구하는 겁니다. 나라와 의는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죄가 하나도 없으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을 나라와 의라고 기록된 겁니다. 그러면 너희의 의가 하는 것은 오늘날 이 땅에서 우리들이 믿고 있는 믿음을 의라고 합니다. 의에 관하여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칠 절 말씀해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육신의 생명이 운명을 하셨을 때에 십자가 밑에 로마에서 파견된 백부장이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육신의 예수님이 운명을 하시고 나니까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럼 보세요. 마리아의 아들로 이 땅에 예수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예수님 자신 속에 들어있는 성령 하나님의 그림자 역할을 하셨는데 마리아의 아들로 계실 때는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이런 말을 하지 않는데 죄를 가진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생명이 끊어져 가지고 죽고 나니까 로마에서 파견된 백부장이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우리들에게 뭘 말해주느냐? 의인이신 성령 하나님이 의인이 아닌 마리아의 아들이 되는 예수님 안에 성령 하나님이 들어 계셨는데 담겨져 있는 성령 하나님이 죄를 가진 마리아의 아들 마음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도 의인이라는 칭호를 받지 못하는데 예수님 안에 들어있는 성령 하나님이 의인이 되기 위해서는 바깥에 의인을 담아가지고 있는 마리아의 아들 되는 예수가 죽어서 없어져야 예수님 안에 들어 계시는 의인이신 하나님이 의인이라는 칭호를 가지게 됩니다. 무슨 소린지 깨달아져야 됩니다. 그러면 백부장이 자기가 어떻게 십자가 위에 달려있는 예수님이 그 죽은 예수님 안에 의인인 하나님이 들어있다는 걸 율법을 연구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아무도 이 세상에 예수님 안에 의인이 되신 성령 하나님이 들어있다는 걸 몰랐는데 로마에서 파견된 백부장이 어떻게 예수님 안에 의인이 되신 성령이 들어있다는 걸 어떻게 알 것입니까? 그러면 로마는 하늘나라를 상징한 것이고 백부장은 바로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그러면 사람의 마음 안에 의로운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이 들어있느냐 들어있지 않느냐를 판결하고 알아낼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십자가 아래에 있는 백부장은 정확하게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상에 사람의 마음 안에 사람을 의롭게 하는 성령이 들어있는지 성령이 들어있지 않는지를 판단을 해서 가려낼 사람 하나님 아니고는 누가 있습니까? 그런 분들이 십자가 아래 이 사람은 정령 의인이었도다 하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죽은 예수님은 죄인이었고 죽은 예수님 안에 들어있는 성령 그리스도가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너희의 의가 하는 믿음을 가리킵니다. 믿음을 의라고 합니다. 보세요. 본디오 빌라도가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님을 본디오 빌라도 앞에 세워놓고 신문을 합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마지막 세상을 심판하실 심판주 하나님을 상징한 사람이고 본디오 빌라도 앞에 신문을 받는 예수 그리스도는 마지막 심판날 심판주 하나님에게 믿음의 조사를 받는 우리 신앙인들을 가리킵니다. 자, 보세요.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신문하고 있다는 것은 예수는 바깥에 눈에 보이는 육신이고 그리스도는 예수님 안에 숨겨져 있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은 본디오 빌라도가 제가 하나님의 상징이라고 이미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마지막 세상을 심판하실 때 우리의 믿음을 신문하실 때에 눈에 보이는 바깥에 고통받고 있는 육신의 마리아의 아들 되는 예수를 믿은 사람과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 안에 들어있는 성령 그리스도의 말씀을 깨닫고 있는 사람 두 분류를 하나님이 신문하실 것이라 이걸 미리 보여준 것 아닙니까? 결론적으로 예수를 믿은 사람과 예수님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영적인 말씀을 믿은 사람 두 분류를 신문에서 가려내겠다. 이걸 보여준 사건이 본디오 빌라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입니다. 이때 보세요. 빌라도의 아내가 마태복음에만 등장을 하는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구 절 말씀에 빌라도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예수를 신문하고 있는 빌라도에게 어떤 말을 전했습니까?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십시오. 내가 오늘 밤에 저 사람 때문에 애를 많이 썼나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들이 과연 본디오 빌라도의 아내가 한 이 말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전해주고 있습니까? 보세요. 빌라도의 아내가 꿈에 만난 분은 예수님 안에 들어있는 그리스도였고, 빌라도가 신문을 하고 있는 대상은 빌라도의 아내가 만났던 성령이 아니고 눈에 보이는 마리아의 아들입니다. 그러면 빌라도 아내가 저 옳은 사람이라고 한 것은 꿈은 영적인 내용 아닙니까? 예수님 안에 들어있는 성령 그리스도를 만났고 빌라도는 눈에 보이는 마리아의 아들을 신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빌라도가 아내의 말을 듣고 예수를 죽여버립니다. 그러면은 심판 때에 죽은 그림자가 되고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아닌 율법의 마리아의 아들을 믿음으로 믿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죽인다는 것은 둘째 사망 지옥으로 보낸다 이 원리입니다. 죽은 율법의 예수를 믿은 사람들은 둘째 사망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옳은 사람은 예수님 안에 들어있는 성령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은 믿음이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늘나라로 들어갈 것이라, 이것을 말한 것입니다. 자, 보세요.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은 복음이 아니질 않습니까? 복음의 그림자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이 율법을 연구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믿었던 그 대상은 그림자로 온 예수가 율법 아닙니까? 그러면은 예수를 믿는 믿음보다 예수님 안에 들어 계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이 말씀의 믿음이 그림자의 믿음보다 더 나은 것이라 이 원리입니다. 그러면 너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하는 것은, 나은 것은 부활하신 성령 그리스도이고 못한 것은 그림자가 되는 마리아의 아들이 되는 율법의 예수입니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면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연구했던 대상은 율법의 예수님이었고, 오늘날 우리들에게 더 나은 믿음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복음이 그림자 율법보다 더 나은 것입니다. 그러면은 죽은 예수님 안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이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이 말씀을 가진 사람들만 마지막 날 하나님께 선택이 돼가지고 하늘나라로 들어갈 것이라.
이것이 기록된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한 구절의 말씀을 깨달아 보았습니다.